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국가유공자 연금과 수당의 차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연금은 평생 나온다는데 수당은 또 뭐지? 나는 연금을 못 받는데 수당은 받을 수 있나? 이런 궁금증 가지신 분들 많으시죠? 특히 국가유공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유족분들도 꼭 알아야 하는 부분이에요. 오늘 영상 보시면 연금과 수당의 구조, 차이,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지급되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부. 국가유공자 제도의 기본 틀. 먼저 큰 틀부터 잡아야 이해가 됩니다. 국가유공자 제도는 나라를 위해 희생하거나 공헌한 분들에게 국가가 보상하고 예우하는 제도예요. 이 안에 크게 두 가지 축이 있죠. 일. 연금. 상위 등급에 따라 종신 지급되는 기본 보장금. 이. 수당. 생활 상황이나 가족 부양 여부에 따라 추가로 지급되는 지원금. 즉, 연금이 기본 뼈대라면 수당은 상황에 따라 덧붙는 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 국가유공자 연금이란? 연금은 국가유공자 제도의 핵심입니다. 쉽게 말하면 등급별로 책정되는 평생 보장금이에요. 상위 등급은 일 급에서 칠 급까지 있고 상위 정도가 심할수록 금액이 높습니다. 구체적인 액수는 매년 보훈처 고시로 정해지며 물가 상승률 등을 반영해 조금씩 조정됩니다. 금액은 대체로 수백만 원 수준에서 수십만 원 수준까지 폭이 있고 등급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근로소득이나 재산 여부와 관계없이 지급된다는 것입니다. 단, 상위 등급은 재판정을 통해 조정될 수 있고 등급이 바뀌면 연금액도 달라집니다. 삼 부. 국가유공자 수당이란? 수당은 연금과 달리 조건에 따라 추가로 지급되는 지원금입니다. 대표적인 항목만 말씀드리면 부양수당, 부양가족이 있을 때 지급, 간호수당, 중증 상위로 상시 간호가 필요한 경우 지급, 생활조정수당, 저소득층 유공자에게 지급, 예우수당, 국가가 예우 차원에서 추가 지원. 이 외에도 다양한 세부 항목이 있지만 지금 말씀드린 건 가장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즉, 연금이 등급 기준으로 나온다면 수당은 생활 여건 기준으로 나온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 부. 연금과 수당의 핵심 차이. 연금과 수당은 성격과 지급 기준이 확실히 다릅니다. 먼저 연금은 상위 등급을 받은 국가유공자 본인에게만 지급됩니다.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로 사망 전까지 계속 지급돼요. 상위 등급 일 급에서 칠 급 사이 어디에 속하느냐에 따라 매달 받는 금액이 다릅니다. 반면에 수당은 본인뿐 아니라 경우에 따라 유족에게도 지급될 수 있습니다. 연금이 생활의 기본 틀이라면 수당은 생활 환경을 고려한 보완 장치라고 할 수 있죠. 부양가족이 있는지, 소득 수준이 어떤지, 간호가 필요한지 등 여러 조건이 맞아야 지급되고 상황이 달라지면 줄어들거나 끊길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연금은 등급 기준의 기본 보장, 수당은 조건부 추가 지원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 부.
유족에게는 어떻게 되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본인이 돌아가신 뒤에도 연금과 수당이 유지되나요? 유족연금. 본인이 받던 보훈연금은 법에서 정한 순위와 요건에 따라 배우자, 자녀, 부모 등에게 승계됩니다. 무조건 자동으로 주어지는 건 아니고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유족수당. 별도의 제도로 운영되며 유족의 상황에 따라 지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즉, 연금은 요건을 갖춘 유족에게 이어지고 수당은 별도의 제도로 조건이 맞을 때 지급되는 구조예요. 육 부. 실제 사례로 이해하기. 이해를 돕기 위해 가상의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일. A씨는 육이오 참전으로 오 급 상위 판정을 받았습니다. 매달 연금을 받고 있고 부양가족이 있어서 부양수당도 추가로 지급받습니다. 이. B씨는 교통사고로 이 급 상위 판정을 받았는데 상태가 심각해 항상 간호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 연금 외에도 간호수당을 받게 됩니다. 삼. C씨는 이미 고인이 되었지만 배우자가 생존해 있습니다. 이 경우 유족연금이 지급되고 유족의 생활 여건에 따라 유족수당도 추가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사례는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입니다. 실제 지급 여부와 금액은 개인 상황과 법적 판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칠 부. 헷갈리기 쉬운 오해들. 여기서 몇 가지 오해를 짚어볼까요? 일. 나는 수당만 받을 수 있다. 본인 기준으로는 대부분 연금이 먼저이고 거기에 수당이 붙습니다. 다만 유족은 연금을 받지 못하더라도 유족수당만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연금은 소득이 많으면 못 받는다? 아닙니다. 연금은 소득과 무관하게 지급됩니다. 삼. 수당은 평생 나온다? 아닙니다. 부양가족이 줄거나 경제 상황이 변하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연금은 상위 등급에 따라 종신 지급되는 기본 보장금. 수당은 생활 상황이나 가족 부양 여부에 따라 추가로 지급되는 지원금. 유족은 요건을 갖추면 연금을 승계받고 별도의 제도를 통해 수당도 받을 수 있음. 즉, 국가유공자 제도의 혜택을 이해할 때는 연금이 기본, 수당은 보충이라는 구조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연금과 수당의 차이가 조금은 명확해지셨나요? 많은 분들이 막연히 그냥 돈 나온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제도적 구조와 조건이 분명히 다릅니다. 혹시 가족 중에 국가유공자가 계시거나 본인이 해당되시는 분이라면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희 모두가 누리는 일상의 자유와 평화는 국가유공자분들의 희생 덕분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